성공이 어려운 게 아닙니다. 문제는 우리가 절대 배우지 못한 것에 있습니다. 학교도 직장도 가정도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이 한 가지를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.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전혀 모르죠. 심지어 평생 무의식적으로 자기 인생을 망치며 살고 있다는 사실도. 반대로 이 원리를 아는 사람은 평범한 재능으로도 엄청난 성과를 만들어냅니다. 왜냐하면 그들은 이것을 의도적으로 프로그램하기 때문입니다. 당신의 생각, 언어, 습관, 그 모든 것이 하루하루 당신의 미래를 코딩하고 있습니다. 대부분 사람들은 기본 설정대로 살아가고 그 설정이 자신을 어디로 끌고 가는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 그 기본값을 완전히 바꾸죠. 이게 무엇인지 이해하면 당신의 인생은 그 전과 후로 나뉩니다. 네, 이건 단순한 마음가짐 이야기가 아닙니다. 당신의 잠재의식을 재설계하는 실제 과정입니다.